HUD를 제가 집에 가서 설명서를 아무리 봐도 그게 없더라고요. 속도 보정하는 게. 그래서 제가 판매처에 한번 문의를 해봤어요. 문의를 했더니 이게 뭐 따로 뭐 모드 들어가서 속도 보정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게 아니고 이 본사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이 아예 세팅값 자체를 조절하는 업데이트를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지금이 토요일인데 월요일에 착불 택배로 본체를 보내서 본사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한 후에 다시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HUD를 가지러 왔습니다. 와, 이거 빡세네. 이거 HUD 딱 본체만 가져가면 되는데 이 밑에 시대는 제가 그냥 추가로 설치한 거거든요. 이렇게 각도 만들려고 접착력이 떨어져서 가지고 갈 겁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HUD를 본사에 보내려고 지금 우체국을 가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일단 출발할게요. 아, 이게 발칸이 진짜 힘들어. 이게 조금만 엑셀이 살짝만 들어가도 엔진이 바로 붙어버리는데 출발할 때 순수하게 엔진의 힘 없이 출발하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엔진이 계속 붙네요. 여기 왼쪽이 세차장이에요. 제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제가 세차 영상을 찍을 건데 제가 세차를 거의 한 두세 번?
전방에 과속 방지턱,
근데 그거를 세차를 해봤다고 말할 수가 없는 게 그때는 그냥 그 세차장에 있는 솔 있잖아요. 그냥 물 뿌리고 거품 칠하면서 닦고 헹구고 물기도 그냥 물기 제거도 안 하다시피 하고 그냥 나와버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여기를 화단으로 막아놨네. 굳이. 여기 옆에 경차 옆에 되겠습니다. 우리 경찰님 옆이 넓어서 좋죠.
이게 모니터링 팩이 엄청 좋아요. 또 우체국 들어가서 대놓고 들고 다니면서 찍기 되게 민망한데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동 안 껐니? 맨날 시동 안 꺼. 이게 하이브리드라 엔진 소리가 없다 보니까 익숙하지가 않아서 맨날 엔진 켜놓고 막 내렸다 다시 타고 그래요. 대기인수 2명. 이렇게 주변에 보면 사람이 많은데 번호는 앞번이네요. 아마 다들 송장을 쓰느라 그럴 거예요. 저는 집에서 이미 썼거든요. 나 갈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카메라 옆에 딱 세워놓기가 민망한데 안 민망한 척. 월요일 오전이라서 시간이 많이 걸릴 줄 알았는데 엄청 빨리 됐네, 생각보다. 완전 HUD 설치가 완전 장기 프로젝트예요. 전차에 있던 거를 신차 패키지 하면서 이식했다가 그게 차랑은 안 맞아서 캔용 순정내비 HUD를 주문해서 받아서 다시 업체 가서 시공하고, 그리고 집에 왔는데 속도 차이가 있어요. 한 5km 정도. 그래서 업체랑 통화를 했더니 물론 친절하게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그랬지만 본사로 보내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조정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HUD 떼서 박스 포장해 놓고 기다렸다가, 그때가 또 하필이면 딱 그 타이밍이 주말이었거든요. 토요일. 포장을 딱 해놓고 기다렸다가 월요일 되자마자 또 택배 보내고요, 지금. 그럼 또 이제 한 3일 정도 그냥 바로 받아서 바로 해서 바로 보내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빨라도 한 3일. 그럼 3일 뒤에 또 택배 온 거를 장착해서 진짜 이제 속도 차이가 안 나서 오! 자, HUD 장착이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와, 이렇게 하고 끝내야 되잖아. 완전 장기 프로젝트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HUD 관련 다음 영상이, 지금 인사말을 할 필요도 없구나. 지금 이게 바로 올라가는 영상은 아니라서. 아무튼 이제 4일 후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속도 보정이 완료된 택배가 다시 도착했습니다. 아까 녹화 버튼을 안 눌러놓고 개봉을 해가지고 그냥 할게요. 자, 속도 보정이 됐다고 했으니까 차에 가서 한번 해볼게요. 약간 설명을 듣긴 했어요. 차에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차에 왔습니다. 지금 헬멧 카메라 써가지고 조금 다소 화면이 어지러울 수 있어요. 양해 바랍니다.
지금 이제 HUD를 택배를 받아왔어요. 근데 설명을 약간 들었어요. 마크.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포티지는 설정 번호 4번이었는데 이번에 설명해 주신 게 보정값을 업데이트를 했나 봐요. 그래서 보정값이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3까지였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볼 예정이고, 저속이랑 고속 보정값에 대한 속도 차이나 이런 거를 알려달라 그러더라고요. 데이터를 좀 필요로 하시는 것 같아요. 개발하시면서. 그래서 졸지에 open beta tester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저는 판매자분이랑 요거 본사 개발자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좀 개인한테 좀 많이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설치를 하고, 그거 안 가져왔다. 딱 붙이는 거. 아무리 이거 잘 되려나? 자, 일단 보정값이 모드를 길게 누르면, 이렇게 0으로 되어 있는데 처음에 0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0으로 해볼게요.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cruising을 할 겁니다. 좀 안정적으로 cruising을 할 수 있을 만한 곳에 가서, cruising 속도는 한 40에서 50, 도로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40에서 50 정도로 cruising 하겠습니다.
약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자, 지금 40km에서 36, 4 정도 차이 나죠. 여기서 잠시 섰다가 이번에는 맞을 것 같은데, 이번에 모드를 1이 아니라 2로 해줄게요. 오케이. 자, 삽니다. 좀 맞아가는 것 같은데, 속도 아까 지금 말씀하신 게 4, 50이었으니까 이번에 40. 지금 40에 cruising. 오, 2로 하니까 딱 맞아. 완전 딱 맞아요. 자, 보이나? 지금 완전 딱 맞아요. 오, 이거는 좋아요. 고속주행 테스트를 위해서 고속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1로 맞췄습니다.
과속 구간입니다.
1은 뭐 거의 맞네요. 저는 플러스 1이 딱 맞는 것 같아. 고속도로 들어와서도 고속주행 테스트를 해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100km cruising을 하는데 거의 맞아요. 99, 100을 넘나들면서 거의 맞아요. 오, 좋았어. 야, 이 정도 맞아주면은 HUD 보면서 주행하기 좀 수월하죠. 야, HUD 영상이, HUD 영상이 본의 아니게 상편 하편으로 나뉘어서 업로드 하게 됐네요. 이제 HUD는 끝났습니다. 자, 좋아요. 펌웨어 업데이트 해주신 그 개발자분, 신경 써주신 판매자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